여러분 반갑습니다. 황혜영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마인드업 영화 읽기라는 제목으로 마음을 들여다보고 또 우리 마음을 챙겨보고 또 그렇게 해서 우리 마음을 지켜나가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같이 살펴볼 영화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볼 텐데요. 하나는 상상이 우리 현실을 만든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 삶의 정수, 어, Quintessence of Life라고 작품에서, 작품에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삶의 정수를 만드는 것은 바로 아주 작은 일상의 정성이다 라고 하는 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아름다운 순간 속에 온전히 머물러 있기, 이런 이제 세 가지 어, 포인트를 잡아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 보신 친구들도 많이 있겠지만 어, 예, 잡지, 라이프지 잡지사에서 일어난 일을 소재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라이프지가 이제 지면으로 인쇄되어서 나왔었죠. 그래서 필름 원화를 관리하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월터 미티, 이 작품의 주인공입니다. 소심하고 또 평범하고 말도 없습니다. 좋아하는 아가씨가 있는데 말도 못 걸고, 그렇지만 종종 멍 때리는 상상을 하는데요. 그 상상 속에서는 극단적인 모험에 빠지기도 하고 평소 자기 소극적인 그런 성격과 달리 아주 과감하고 자기가 꿈꾸는 그런 모습들, 상상을 통해서 어떤 그 멍 때린 상상 속에서 그런 자기의 바라는 것들을 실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는 프리랜서 사진작가 숀 오코넬이 나오는데요. 어, 이 숀 오코넬은 여기 잡지에 나와 있는 표지 모델로도 한번 이 작, 사진 작가가 실렸었네요. 음, 이 숀 오코넬은 월터가 이 라이프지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이 월터만큼 자기 의도대로 사진의 의미를 살리려고 노력했던 사람이 없다면서 월터 입사 후에 십육 년간 그, 하, 그 월터하고만 사진 작업을 하겠다고 고집을 하는 그런 작가입니다. 그런데 이제 잡지가 지면으로 인쇄되다가 요즘 대부분의 신문이나 잡지들이 그렇듯이 어 이제 웹진, 웹, 웹으로 어 지면 이제 바뀌게 되면서 지면 인쇄 마지막 호를 간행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호 커버 사진에 이제 이 어, 숀 오코렌이라고 하는 사진 작가가 그 작품을 마찬가지 늘 이제 자기 작품을 인화해 주던 그 월터 미티에게 보내게 되는데요.
어, 이 여러 개의 사진을 보내줬는데 그 표지에 실도록 보내준 필름, 라이프지에 정수가 담겨 있다라고 한 번호는 이십오 번이었는데 그 이십오 번만 딱 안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진 필름을 빨리 찾아서 표지 사진을 싣지 않으면 이 월터는 구조조정 대상자가 될 상황입니다. 어, 구조조정 대상자 그 테드 핸드릭스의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할 수 없이 월터는 직접 숀 오코넬 이 사진 작가를 찾아 나섭니다. 근데 숀 오코넬은 어, 정해진 거처도 없고 연락처도 없습니다. 겨우 정말 어, 뭐 계좌를 입금해줬던 그런 계좌 위, 계좌의 어, 계좌 번호를 통해서 뭐 이 사람이 어디서 그 출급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서 겨우겨우 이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죠. 이야기의 내용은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근데 숀이 이제 월터에게 지갑을 마지막으로 그동안 고마웠다고 지갑을 선물로 주는데 그 선, 그 지갑에 라이프지의 모토가 있는데요. 이 라이프지의 모토는 또한 이 삶의 모토, 우리 삶의 어떤 목적을 담고 있기도 합니다. 어, 뭐라고 되어 있는지 이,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은요. 아, 그래서 이, 이제 그 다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 텐데 이 사람이 숀 오코넬인데 아까 월터 미티가 마-, 말했다시피 사진 필름을 못 찾고 있을 때 이 사진 속에 벽에 붙어 있는 사진이거든요. 그 사무실, 인화 사무실 벽에 붙어 있는 사진인데 어, 이 손가락으로 자기를 부릅니다. 네, 그런 상상을 하는 거죠, 월터 미티가. 그래서 이 사진에서 자기를 부르는 이 손가락의 움직임을 보고 당장 그 자리에서 어딘지도 모르게, 모르지만 이렇게 숀, 어, 오코넬을 찾아 나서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제, 어, 오코넬을 찾아서 뛰어가는 장면인데요. 이게 라이프지사의 벽입니다. 거기에 벽에 그동안에 발행되었던 라이프지 큰 이제 포스터들이 붙어 있는데 거기에 보면 Making of a Brave Man이라고 해서 어, 늘 이제 이 월터는 이제 우주인이 되는 그런 상상을 하는데 그 우주인으로 어, 음, 뭐랄까요? 어떤 그 표지 모델로 자기의 나와 있는 모습을 상상한, 상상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이게 상상이 아까 내가 맨 처음에 첫 번째 테마로 말씀드렸던 사, 상상이 현실이 된다라고 하는 것과 연관되는 이미지인데요. 지금 월터는 정말 아주 소심하고 이런 이제 사진 원화 필름가일 뿐이지만 늘 자기가 이런 라이프지의 표지 모델이 될 것을 꿈꾸곤 했는데 나중에 결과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상이 현실을 만든다라고 해서 월터는 아무리 찾아도 정말 이 숀 오코넬을 찾을 수 없는데요. 찾을 수 없었는데요. 그런데 이 상상 속에서 그 월터가 사랑하는 메릴이 노래를 불러줍니다. 월터 미티를 위해 부를게요. 그 이유는 그가 잘 알아요. 응답하라 우주 비행사 톰.
그 우주비행사 톰이 되는 상상을 늘 했었거든요. 그래서 비타민을 먹고 헬멧을 눌렀어. 카운트다운 개시, 엔진 점화, 점화 장치 확인, 신께서 사랑으로 당신을 지켜주시길. 이런 이제 자기가 노래를 자기가 좋아하는 메릴이 불러주는 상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상상의 힘으로 월터는 헬기에서 바다로 뛰어내리기도 하고요. 상어와 싸우기도 하고요. 그 숀 코네리 있다고 하는 화산 폭발하는 곳까지 가기도 하고요. 결국 히말라야 고지대까지 가는 그런 극한 모험을 하면서 결국 마지막에 숀 오코넬을 만나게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월터 자신도 변화되고 소심했던 그런 모든 자아를 벗어버리고 자기가 수-, 꿈꾸고 상상하던 그런 모습으로 변화됩니다. 그래서 늘 꿈꾸던 우주 조종사, 우주선 조종사처럼 탐험과 모험가의 꿈이 삶에서 실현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영화에서 이, 이런 이제 영화가 소개해주는 부분이, 영화에서 말해주고자 하는 부분이 바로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현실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상상이 어떤, 어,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영화가 보여줍니다. 가장 멋진 나의 모습, 음, 가장 내가 바랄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멋지고 그리고 내가, 음, 뭐랄까요? 진짜 이루어졌을 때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상상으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월터 미티처럼요. 그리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장면들이 또 이제 삶이 변화되는 장면들입니다. 아주 소심했던 월터 미티가 늘 꿈으로만 상상으로만 모험을 하던 월터 미티가 월터는 이제 직접 모험을 하게 됩니다. 아, 아까 그, 음, 작가가, 사진 작가가 이제 월터한테 이렇게 써주거든요. 이십오 번 사진이 내 최고 작품인데 삶의 정수, Quintessence of Life라고 썼습니다. Quintessence of Life가 담겨있는 작품인데 당신이 늘 그랬듯이 십육 년 동안 내 작품을 잘 실어주었듯이 이번 마지막 호의 커버 사진도 잘 실어줄 거라고 생각해. 늘 그래왔잖아. 어, 그러면서 숀 오코넬이 월터 미티에게 그동안 고마웠어 하고 그 아까 지갑을 선물로 줬었는데요. 네, 그 지갑에 써져 있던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아까 라이프지 모토, 그 지갑에 새겨져 있는 그 라이프지 모토인데요. 단지 라이프지의 모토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삶의 모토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을 보고 장애물을 넘어 벽을 허물고 더 가까이 다가가 서로를 알아가고 느껴가는 것. 그것이 라이프지의 그리고 삶의 목표, 목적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어, 도전을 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세상을 보고 장애를 넘고 벽은 허물고 더 가까이 다가가서 들여다보고 서로를 알아가고 느껴가는 것. 어쩌면 그것이 우리 삶의 한 목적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영화에서는요, 이제 월터 미티가 막 아까 그 복도를 지나서 어, 자기가 꿈꾸는 그 라이프지의 자기가 표지 사진으로, 표지 모델로 등장하는 그 회사 어, 복도를 지나서 이제 월터 미티가 숀 오코넬을 찾아 나서는 순간인데요. 그 영화 장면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To see the world, things dangerous to come to, to see behind walls, to draw closer, to find each other, and to feel. That is the purpose of life. 이렇게 영화 장면에서 나옵니다. 어, 그런데요. 이십오 번 찾아봐도 없었어요. 이십오 번 찾아서 없어서 결국 이제 히말라야까지 찾아가서 이제 숀 오코넬을 찾아갑니다. 결국 만나서 이십오 번 사진이 없었어요. 그게 뭔가요? 물어봤더니 아, 내가 그 지갑 안에 줘, 넣어놨는데 이러는 거예요. 사실은 다른 필름은 따로 있었는데 그 지갑 안에 이십오 번이 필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무슨 사진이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어, 너야 이러는 거예요. 너, 너야. 그래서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이 월터의 어머니가 그 지갑을 버린 걸 보고 이 월터가 뭐 사진 없어진 줄 알고 그냥 지갑은 버렸었거든요. 그 지갑을 어머니가 보고서 어, 이거 쇼- 숀 오코넬이 그 어머니가 있는 집에 다녀갔었어요. 그래서 어, 이거 숀 오코넬이 주고 간 건데 이걸 왜 버렸지 하고 마침 쓰레기통에서 꺼내놓아서 이 어, 지갑도 없어지지 않았고 그 안에 담겨있던 이십오 번 필름을 찾게 되어서 월터는 인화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십오 번 사진. 그리고 Quintessence of Life. 라이프지 그 오랜 세월 표지 모델, 표, 표지뿐만 아니라 그 숀 오코넬이 찍어왔던 그 숱한 어, 진귀한 사진들, 어, 뭐 화산이 폭발하는 그런 순간을 찍기도 하고요. 정말 나타나지 않는 백표범을 어, 찍으러 그때 히말라야에 갔었는데 그런 온갖 진귀한 사진을 찍었지만 정작 그 라이프지의 정수 혹은 삶의 정수라고 생각한 마지막 호 커버 사진에 그 표지, 표지 사진에 어, 숀 오코넬이 준비한 사진은 평소 늘 일상 속에서 자신의 일을 묵묵히 최선을 다해서 해내던 월터의 모습을 담은 사진이었습니다. 필름을 인화하기 위해서 들여다보는 장면이죠. 이 사진이 작가가 어떤 의도였을까? 내가 어떻게 이 사진을 실어야 될까? 어떻게 보면 이제는 사라질 직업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월터는 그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십육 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매 순간 보냈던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어떤 기적 같은 사진보다도 가장 그 삶의 정수, quintessence of life 혹은 라이프지의 정수를 담은 사진이라는 것을 숀 오코넬이 이 사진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인화를 하게 되고요. 아, 네, 결국 마지막 호 지면으로 나온 라이프지의 표지 사진입니다. 월터가 늘 꿈꾸었던 그 우주 비행사로 라이프지의 표지 모델로 나오고 싶었던 그, 어, 이 꿈은 일상의 정수의 모습을 보여줬던 그 자신의 사진으로 이렇게 실현이 된 것을 영화가 보여줍니다. 상상은 현실이 된다는 것. 두 번째, 그리고 어, 우리의 삶의 정수란 무엇일까? 이 정, 삶의 본질, 우리 삶의 가장 엑기스 같은 것. 그것은 어쩌면 멀고 거창하고 나는 도달할 수 없는, 나는 꿈꿀 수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아주 작고 소소하고 그런 일상에서 내가 어, 정성을 들이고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어, 흠뻑 빠져들 수 있는 그런 순간 자체가 삶의 정수가 아닐까, 이 영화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듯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음, 월터는 결국 어떻게 찾아가서 어디로 가서 어, 숀 오코넬을 만나냐면 히말라야 저 높은 중턱까지 정말 온갖 우여 모험을 다 거쳐서 사실 숀 오코넬을 만나게 되거든요. 근데 보니까 어, 사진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사, 얼어붙어 있는 그 산에서 사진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알고 봤더니 숀 오코넬입니다. 근데 숀 오코넬이 뭘 기다리고 있느냐? 거기 눈 표범이 있다는 거, 하얀 백표범이 있습니다. 그, 그 백표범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모습을 잘 드러내지 않기 때문에 백표범 사진을 찍으려고 그렇게 어, 뭐 몇 날 며칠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 순간 월터가 숀 오코넬을 만나게 되는데요. 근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숀이 눈 표범이 있어. 저 산능석에, 그러니까 아주 조용해야 돼. 유령 표범이라고 해. 포착하기 쉽지 않거든. 유령 표범요? 이렇게 월터가 묻자, 음, 아름다운 것들은 관심을 바라지 않지. 어, 근데 그리고 그런 순간 딱 나타난 거예요. 언제 찍을 거예요?
언제 찍나요? 이랬는데 마치 표범이 나타났어요. 근데 쇼는 찍지 않았어요. 찍지 않고 표범이 사라졌어요. 그러자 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때는 난 안 찍어. 아름다운 순간을 보면 난 개인적으로 카메라로 방해하고 싶지 않아. 그저 그 순간에 머물고 싶지. 순간 속에 머문다고요? 그래, 바로 저기. 내가 정말 보고자 한 그 내가 어, 감동받는 저 모습 속에, 그리고 여기에 온전히 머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정말 아름다운 순간, 정말 깨어있는 순간, 우리가 온 마음이 충만하게 머무는 그 순간, 그 순간은 언제인가요? 숀 오코넬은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진들만을 찍고자 했던 숀 오코넬은 바로 그 순간에는 카메라로 방해하고 싶지 않다고 하였습니다. 온전히 머무는 것. 그것이 어쩌면 또 하나의 삶의 정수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 짧은 마이크로 러닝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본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세 가지 키포인트 어, 기억하시나요? 첫 번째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가장 멋진 그런 모습을 상상하고 바라고 꿈꾸고 그 길로 향해 갈 때 보이지 않는 나침반이 우리를 그 상상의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길로 인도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두 번째, quintessence of life. 어쩌면 우리 삶의 정수, 우리 삶의 본질, 가장 엑기스 같은 그 순간은 가장 사소하고 작고 평범한 매일매일의 우리의 일상의 정성과 노력된 그 시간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삶의 매 순간 속에서 어느 순간 정말 아름다운 순간에 온전히 그, 그 순간 속에 충만히 깃들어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누리고 느끼고 그렇게 해서 정말 우리 자체가 quintessence of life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